일부 세상의 끝에서 들려온 이상한 속삭임. 1장 10번의 실패, 원망. 어둠이 내린 학원 복도, 형광등이 희미하게 깜박였다. 텅 빈 강의실의 책상들이 마치 무덤의 비석처럼 줄지어 서 있었다. 한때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연필 소리로 가득 찼던 이 공간에 이제는 먼지 쌓인 절망의 침묵만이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나는 원장실 의자에 깊숙이 몸을 파묻은 채 또다시 날아온 독촉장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10번째였다. 지난 15년간 희망을 품고 문을 열었던 학원들의 수이자 처절하게 실패를 맛본 횟수였다. 처음부터 이랬던 것은 아니다. 가르치는 일이 좋았다. 아이들과 눈을 맞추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 일에서 큰 기쁨을 느꼈다. 나름의 재능도 능력도 있다고 믿었다. 이 길이라면 성공할 수 있겠다. 35, 비교적 늦은 나이에 어렵게 결혼한 아내에게 떳떳한 남편이 되고 싶었고 남들처럼 보란 듯이 성공의 단맛을 보고 싶었다. 하지만 현실은 내 생각과 정확히 반대로만 흘러갔다. 희망을 품고 시작한 일은 늘 좌절로 끝이 났다. 돈을 벌고 싶었지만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통장 잔고는 내 자존감과 함께 바닥을 드러냈다. 세상은 나만 빼고 모두가 잘 되는 것 같았다. 길 건너 학원은 아이들로 북적였고 아는 사람들은 사업이 번창한다는 소식을 전해왔다. 그럴 때마다 심장에 쇳덩이라도 얹힌 듯 숨이 막혔다. 왜 나만 안 되는가? 그 질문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뱀처럼 내 생각을 올감했다. 내가 뭔가 부족해서 그런가? 아니, 하나님이 나를 막고 계시는 건가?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복은커녕 계속되는 실패는 마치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벌처럼 느껴졌다. 경제적 궁핍보다 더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실패자라는 낙인이었다. 아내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없었고 인정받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 죽고 싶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기어 올라올 때가 많았다. 자연스럽게 원망의 화살은 하나님께로 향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하는 일마다 전부 막으시고 안 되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기도는 절규가 되었고 예배당에 앉아 있어도 마음은 지옥이었다. 그런 나에게 또 다른 지옥처럼 느껴지는 길이 하나 있었다. 바로 목회의 길이었다. 누나의 두 남편, 즉 나의 두 매형이 목사님이셨다. 나는 그들의 삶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보았다. 늘 재정적으로 힘들어하고 사람들에게 상처받으면서도 웃어야 하는 그들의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진저리를 쳤다. 저것은 사람이 할 짓이 못 된다. 저것은 어마어마하게 고통스러운 일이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직업이 바로 목사다. 그래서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실패의 구렁텅이에서 평생 허우적거릴지언정 저 길만큼은, 저 고통의 길만큼은 절대로 가지 않으리라고. 그것은 내게 남은 마지막 자존심이자 하나님을 향한 소리 없는 반항이었다.